현대인의 삶은 스트레스의 연속이다. 바쁜 일상, 끊임없이 쏟아지는 업무, 그리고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 마음은 날마다 무거워지기만 한다. 내 얘기를 들어줄 이도, 해결책을 제시해줄 이도 없는 것 같은 이 순간, 나는 그저 여기가 아닌 다른 곳을 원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그는 요즘 새로운 운동을 시작했다고 했다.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라며 오래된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시간을 보낸다고 했다. 그날 밤 나는 그가 말한 그 운동법을 함께 해보기로 결심했다. 첫 번째 운동은 걷기였다. 매일 아침 삼십 분 동안 걷기가 전부였다. 처음 며칠은 별다른 느낌이 없었다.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의 한가운데서 발걸음을 옮길 뿐이었다. 하지만 어느새 주변의 작은 변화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하늘의 색, 새들의 노래, 그리고 미묘한 바람의 향기까지. 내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들이 서서히 사그라졌다. 걷기는 내게 마음의 고요를 선물했다. 두 번째로 시도한 운동은 요가였다. 나는 방 한구석에서 유튜브를 통해 강사의 영상을 보며 흉내를 냈다. 매트 위에서 몸을 늘리고 호흡을 고르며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꼈다. 매일 다른 동작이 추가되었고 나는 그 동작을 따라할 수 있도록 몸을 조절했다. 어느새 몸의 유연성은 물론 마음의 유연함도 얻은 기분이었다. 요가는 일종의 명상이었고 그 순간만큼은 모든 스트레스가 사라졌다. 세 번째 운동은 달리기였다. 체력과 시간이 허락하는 한 빠르게 걷고 달리는 것을 반복했다. 처음엔 숨이 가빠왔지만 그 순간마다 나는 오히려 일상에서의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 달리기를 통해 땀을 흘리며 마주한 스스로는 보다 단단해진 자신이었다. 모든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극복하는 듯한 기분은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되었다. 네 번째로는 춤추기를 선택했다. 혼자만의 공간에서 내 몸이 움직이는 대로 자유롭게 춤을 췄다. 리듬에 몸을 맡기며 생각 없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소중했다. 춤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주었고 음악과 함께하는 시간은 세상의 소음을 잊게 해주었다. 매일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졌다. 마지막으로 명상을 통해 나는 진정한 나를 만나게 되었다. 눈을 감고 조용히 앉아 깊이 호흡한다. 불안과 걱정이 걷히고 존재하는 순간의 가치가 눈앞에 펼쳐졌다. 처음에는 떠오르는 수많은 생각들에 당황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마음의 평화를 찾아갔다. 명상은 내게 마음의 집이 되었다. 그렇게 다섯 가지 운동을 통해 나는 조금씩 나의 삶을 되찾기 시작했다. 과거 어느 때보다 나 자신을 아끼고 이해하는 법을 배웠다. 스트레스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이제는 나만의 방법으로 마음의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었다.
친구와의 전화 통화가 가져다준 작은 변화들은 모두 나를 위한 선물이었고 나는 그 안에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다. 이제 나는 그 어느 때보다 고요하고 행복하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도시에서 찬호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다. 찬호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으나 최근 점점 체중이 증가하면서 걱정이 커졌다. 그는 무심코 자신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았을 때 예전보다 부쩍 부푼 뱃살과 움푹해진 볼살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 왜 이렇게 살이 찔까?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식습관의 문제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찬호는 다양한 다이어트를 시도했다. 요거트와 귀리만 먹는 아침, 샐러드로 대체한 점심, 삶은 닭가슴살로 간소화한 저녁. 식단을 바꿨지만 체중에는 별 효과가 없었다. 운동도 해보았지만 항상 어느 시점에서 지쳐 나가 떨어졌다. 그런 그의 노력이 무색하게도 체중계 바늘은 점점 더 오른쪽으로 움직였고 찬호는 점점 좌절감에 빠졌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가 긴급 프로젝트로 인해 바빠졌다. 찬호에게는 추가 근무와 주말 출근이라는 부담이 얹어졌고 그는 자연스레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다. 야근을 하며 피로감에 시달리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집에 돌아오는 길에 종종 패스트푸드를 사 먹게 되었다. 단 하루만 이렇게 먹자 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시작된 것이 점점 습관이 되어버렸다. 그러던 중 우연히 회사 복지 프로그램으로 스트레스 관리 강의를 듣게 되었다. 강사로 온 심리학자는 스트레스가 체중 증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명했다. 강사는 스트레스는 세로토닌 수치를 떨어뜨리며 이는 종종 식욕 증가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수치도 높이고 이것은 체지방 축적을 유도하죠. 라고 말하며 찬호의 주의를 끌었다. 찬호는 강의를 듣고 나서 자신의 상황에 대해 깊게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는 그동안 스트레스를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식습관이나 운동에만 집착해왔다는 것을 깨달았다. 강사가 소개한 스트레스 해소법들을 하나하나 실행해 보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매일 밤 자기 전 간단한 명상과 호흡 운동을 시작했고 주말에는 가까운 산책로를 걸으며 마음을 비워내기로 했다. 시간이 조금 흐르자 찬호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이상하게도 체중계 숫자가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되었고 조금씩 그의 체중은 감소하기 시작했다. 그는 점점 더 자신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으며 이는 극도로 열심히 하던 다이어트보다 더 효과적이었다. 이후 찬호는 친구들에게도 이러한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는 회사에서도 스트레스 관리 모임을 자발적으로 만들었고 동료들이 자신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랐다. 찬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의 작은 도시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 관리의 가치를 깨달았다. 스트레스와 체중 증가, 이 두 가지는 단순히 분리된 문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질과도 깊게 연관되어 있었고 결국 찬호는 그것을 깨달았다. 그가 배운 교훈은 그의 삶을 바꿨으며 이는 단순한 체중 감량보다 더 값진 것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 이곳은 녹음이 어우러지는 조용한 곳이었다. 이곳의 주민들은 대체로 건강했고 마을의 분위기는 언제나 활기찼다. 마을을 감싸고 있는 푸른 숲과 자연의 아름다움 덕에 사람들은 선선한 날씨를 만끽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여기에는 작은 비밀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마을 사람들이 비타민 D의 놀라운 혜택을 평소보다 더 많이 누리고 있었던 것이다. 마을의 중심가에는 작은 건강 클리닉이 있었고 이 클리닉을 운영하는 의사 선생님은 종종 주민들에게 비타민 D의 중요성을 자세히 설명하곤 했다. 그녀는 햇빛 비타민 D라는 별명을 붙여가며 햇빛은 단순히 체온을 유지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고 말했다. 비타민 D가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건강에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지를 사람들에게 이해시키는 것이 그녀의 사명이었다. 마을의 주민들 중 한 명인 정 씨는 이전에 자주 감기에 걸리곤 했다. 그는 면역력이 약해 항상 잔병치레가 끊이지 않았다. 어느 날 그는 클리닉을 찾았고 의사 선생님은 그에게 비타민 D의 부족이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해 주었다. 이에 정 씨는 매일 아침 충분한 시간 동안 햇빛을 쬐며 산책을 시작했다. 몇 개월 후 그는 자신의 몸 상태가 놀랍도록 개선되었음을 느꼈다. 감기에 잘 걸리지 않았고 에너지도 넘쳤다. 마을의 학생들도 비타민 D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선생님 덕에 적극적으로 야외 활동에 참여했다. 특히 정오의 햇빛이 비타민 D를 생성하기에 최적이라는 것을 알고 난 후 학생들은 오전 수업 후 밖으로 나가 햇빛을 즐기는 습관을 들였다. 이로 인해 학생들의 집중력과 학업 성취도 또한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 계속해서 연구 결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비타민 D는 그저 면역 시스템 강화에 그치지 않는다는 게 밝혀졌다. 그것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의 건강을 지키며 심지어 기분을 좋게 하는 데에도 크게 기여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야외 활동을 하게 되었고 이는 다시 말해 자연과 더욱 밀접해지는 계기가 되었다. 시간이 지나도 이 마을은 그들의 건강 비법을 잘 지켜갔다. 마을의 모든 이는 비타민 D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고 이는 그들의 건강한 삶의 일부분으로 자리 잡았다. 햇빛은 그들에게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니라 진정한 선물이 되었으며 이를 통해 그들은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비타민 D가 얼마나 우리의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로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일상생활의 일부가 되어버린 듯합니다. 바쁜 일상, 업무에서의 압박감, 개인적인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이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사용되고 있지만 최근 들어 자연적인 방법인 요가와 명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몇 년 전, 한 도시에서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미연 씨는 항상 정신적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그녀는 대기업에서 마케팅 매니저로 일하며 끝없는 마감일과 끊임없는 회의에 쫓기며 항상 긴장 상태로 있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아침부터 이메일 확인, 고객과의 통화, 프레젠테이션 준비 등 숨 쉴 틈도 없이 이어졌고 퇴근 후에도 업무 생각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생활이 지속되다 보니 그녀의 건강은 물론 인간관계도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연 씨의 오랜 친구 수미가 그녀에게 요가 수업을 함께 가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강한 운동보다는 호흡과 마음의 균형에 중점을 두는 요가는 미연 씨에게 새로운 도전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친구의 권유로 시작했지만 수업이 끝날 무렵에는 온전히 집중한 시간 덕분인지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요가 수업을 꾸준히 다니면서 미연 씨는 점차 정신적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호흡에 집중하며 온전히 현재에 몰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요가는 스트레스를 푸는 데 있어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요가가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고 내면의 평화를 찾게 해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편 그녀는 요가와 함께 명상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집에 돌아와 포근한 방 안에서 명상, 음악을 틀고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곤 했습니다. 명상의 시작은 쉽지 않았습니다. 자동적으로 생각들이 떠오르고 머릿속이 마치 전쟁터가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연습 끝에 그녀는 점차 마음의 소음을 조용히 만드는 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명상은 잠시나마 현실의 복잡한 문제들에서 벗어나 내면의 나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아침 출근 전에 잠깐의 명상은 하루를 시작하는 그녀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고 재충전의 시간을 줌으로써 업무에서 쌓인 스트레스에 더욱 잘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었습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방법들은 미연 씨의 일상뿐만 아니라 그녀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거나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지 않았습니다. 또한 요가와 명상을 통해 배운 인내와 수용의 자세는 그녀가 타인과의 관계를 맺을 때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친구들에게 요가와 명상을 소개하며 그들 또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이 작은 실천들은 그녀에게 평화로운 일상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자연적인 방법으로 요가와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준 예시로 남게 되었습니다.